우리 하나님의 말씀 어, 누가복음 십육 장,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우리 십구 절에서부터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로이 연락하는데 나사로라 이름한 한 거지가 헌데를 나르며 그 부자의 대문에 누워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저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가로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아브라함이 가로되 얘 너는 살았을 때에 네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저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민을 받느니라. 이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이 끼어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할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가로되 그러면 구하노니 아버지여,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저에게 증거하여 저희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가로되 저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가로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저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가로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고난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말씀에 성령이 함께 해주시고 다시 한번 천국과 지옥을 증거할 때 성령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이 살고 있죠? 그런데 이 세상은 없어지기 작정된 곳이에요. 우리가 살고 있는 한국이나 미국이나 아프리카나 러시아나 어느 나라 할 것 없이 이 성경에는 다 하나님께서 불로 심판해가지고 이 세상을 없애버리겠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럼 세상이 없어지는데 여러분은 어디로 가느냐? 사람 태어나서 어디로 가느냐? 이게 문제예요. 이게 두 길밖에 없어. 사람은 가는 길이 천국 아니면 지옥. 사람이 일단 태어나면은 그 사람이 태어나면은 그 사람이 언제 죽든지 그 사람이 가는 길은 두 길밖에 없습니다.
한 길은 예수를 믿고 그 구원을 받아들여서 천국으로 가느냐, 아니면 예수를 믿지 않고 죄사함을 받지 못하고 그 영혼이 지옥으로 가느냐, 이 길밖에 없어요. 이 세상이 우리가 영원히 살 곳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났다고 하는 것은 이제 이 세상에서 천국 갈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곳이 이 세상이에요. 세상에서 태어나서 그 사람이 이제 태어나면서 살면서 이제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을 때 이제 그가 이제 그 후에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상급을 주기도 하고, 또 이제 예수를 믿었는데 어 나중에 또 예수를 또 버렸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심판을 받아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 사람은 누구나 다 죽지 않게 돼 있어요. 전부 다. 이 세상에 죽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우리 육신은 죽죠. 육신은. 그러나 영혼은 안 죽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문제가 되는 거죠. 사람이 태어나면은 어느 정도 살다가 죽으면, 그죠? 모든 게 사라져야 될 텐데 죽으면 모든 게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의 영혼은 육신을 빠져나가서 어딘가에 가야 돼요. 그의 영혼은 육신을 빠져나와서 그의 영혼이 천국 아니면 지옥, 여기에 둘 중에 한 곳을 누구든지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셔가지고 그 부자와 나사로의 그 비유를 들어가지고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이건 예수님이 예를 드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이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있었어요. 그 두 사람이 어디에 가 있는지 예수님께 다 아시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이제 이 누가복음 글을 쓰게 만들어가지고 이것을 기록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한 부자가 있었고 또 이제 한 거지 나사로가 있었다 그랬어요. 근데 부자는 재산이 많아요. 돈이 많고. 그러니까 그가 참으로 행복하게 살았어요. 그 일생 사는 것이 행복해요. 먹을 것이 풍부하고 좋은 집이 있고 사람들에게 대접을 받고 찾아온 손님들이 많고, 그래서 이 사람은 하나님 믿는 것에 대해서 귀한 것을 알지를 못했어요. 세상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에서 영원히 살다가 그래서 죽으면 끝이다 그렇게 생각했지. 아니 무슨 뭐 사람이 죽은 다음에 천국이 있느냐 지옥이 있느냐 그런 걸 믿지를 않았어요 도대체가. 아 그런데 어느 날 부자도 부자라 그래서 안 죽는 것이 아니라 아무리 부자라도 죽게 돼 있어요. 나이가 들면은. 그러니까 부자도 어느 날 이제 늙어가지고 죽었단 말이에요. 죽자마자 부자의 영혼이 음부에 떨어진 거예요. 오늘 말씀 보니까. 예, 음부란 곳은 어떤 곳이냐? 이건 불이 타는 장소에 불이. 불이 호를 타고 있어요. 그 영혼이 그 불이 타고 있는 장소에 들어가서 그의 몸을 불태우는 거예요. 얼마나 고통을 당합니까? 예? 말이 그렇지 우리가 이 불 속에 손가락만 대도 그 뜨거워서 견딜 수가 없는데, 아니 그의 온몸이 불살라지는 거예요. 이 음부에서. 그래서 이 음부를 사람들이 지옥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거죠. 근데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하루 이틀이. 영원 무궁토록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이 음부에서. 그런데 이 음부에 있던 이 부자가 하나님께서 순간에 자기 집에 있던 거지가 어떻게 됐는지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거지를 보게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보니까 부자가 눈을 들어가지고 봤어요. 아니, 영혼에 무슨 뭐 눈이 있어가지고 볼 수가 있냐? 그것이 아니라 부자가 죽었지만은 그의 영혼이 음부에 떨어졌는데 음부에 떨어진 부자는 볼 수도 있고 들을 수도 있고 아픔을 느끼기도 하고 모든 걸 다 할 수가 있어요. 육신을 가지고 살 때와 똑같아요. 모든 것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여주니까 부자가 그 아브라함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게 됐어요. 아니, 깜짝 놀란, 놀랐어요. 자기 집에 있던 거지 나사로가 어떻게 저렇게 영광스러운 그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나사로한테 하는 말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물을 한 방울만 찍어가지고 자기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얼마나 거기가 고통스럽고 고통스러우면 그냥 냉수 한 그릇 먹어도 시원치 않을 터인데 물 한 방울만 찍어가지고 자기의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 그러니까 예수를 안 믿고 죽은 사람들의 가는 장소가 이 음부란 말이죠. 음부. 누구나 가는 거예요. 여기는. 이 세상에 수억의 인구가 많이 살고 있어도 그 사람이 예수를 안 믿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안 받아들이고 죽으면 그 사람은 백 퍼센트 누구나 다 음부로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르죠. 부자 이렇게 고통을 당한 음부에 떨어졌지만은 거지는 어떻게 됐어요? 세상에서는 버림받았다 그러죠. 부모도 없이 거지 돼가지고 게다가 이제 마지막에는 몸이 아파가지고 몸에선 진물이 흐르지요. 개들도 와가지고 그 거지 나사로를 무시하고 있죠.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그 부잣집에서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라도 먹으려고 이렇게 살다가 죽었으니 누가 거지 보고 참 행복한 사람이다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거지가 죽었을 때 무슨 뭐 장례를 치러줬겠어요? 가만히 이렇게 말아가지고 이제 버렸겠죠. 그러나 거지가 죽는 순간에 거지는 바로 하나님 나라에서부터 천사들이 내려와가지고 거지가 죽는 순간 거지의 영혼은 거지의 육신을 빠져나와서 천사들에게 받들려가지고 아브라함 품에 들어갔다. 아, 그렇게 돼 있어요.
아멘.
아니, 상상하지 못할 일이에요. 거지가 죽었는데 죽는 순간에 거지는 이 세상보다 더 좋은 영화로운 그 천국 세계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거지가 한 일이라는 것은 오직 나를 구원해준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구세주로 믿고 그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천국이 있다는 것을 믿고 거기에 소망을 두고 살았던 거예요. 그랬더니 거지가 천국을 들어갔어요. 누가 더 행복한 사람입니까? 누가 더 행복해요? 거지가 행복해요? 부자가 행복해요? 이 땅에서 지금도 부자로 살면서 행복하게 사는 사람 많이 있죠. 물론 그분이 예수를 믿고 살고 하면은 괜찮겠지만은 그분이 예수도 안 믿고 친척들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지도 않고 이렇게 산다 그러면 그 사람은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에요.
아멘.
보나 마나 죽으면 그 사람들은 음부로 가게 돼 있어요. 예수를 안 믿었기 때문에. 그러나 세상에서 멸시를 받고 천대를 받고 버림을 받고 이렇게 사는 사람, 사람들은 무시할지 몰라도 그 사람은 예수를 열심히 믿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기 때문에 그 사람은 죽으면 천국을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것이 앞으로 내가 어디 가서 살아야 되느냐, 과연 내가 살 장소가 어디냐, 이게 이제 우리에게 최대 관심사예요.
아멘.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내가 죽은 다음에 나는 과연 어디로 가느냐, 이게 문제예요. 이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믿고 구원을 받는 사람은 그 사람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천국을 갈 수가 있어요.
아멘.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 한 분도 없죠? 다 예수를 믿죠? 마음속으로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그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천국이 정말 있는데 나도 그 천국에 가야 되겠습니다 생각하는 사람들은 천국을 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아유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고 나는 그런 거 모른다, 그냥 예수만 믿는다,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아멘.
예수를 믿는 사람은 천국에 가는 것을 확실히 믿어야 돼요. 두 길밖에 없으니까 이 세상에는 사망의 길과 어떻게 해요? 생명의 길. 그러니까 사람이 생명의 길로 가느냐 사망의 길로 가느냐, 우리 인생에는 두 길밖에 없어요. 둘 중에 하나 누구나 그 길로 가는 거예요. 그 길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머리에 가시관 쓰셨어요. 양손에 대못을 박혔어요. 피를 철철 흘렸어요. 채찍에 맞으셨어요. 아니 그 예수님 뭐 때문에 그렇게 고통을 당했어요? 예수님 죄가 있어서 고통당한 것도 아니고 바로 우리 죄를 짊어지고 우리의 죄를 없애기 위해서 일부러 십자가에 달려서 고통을 당하고 죽으신 거예요.
아, 주여.
왜냐? 예수님이 죽지 않으면 우린 죄가 없어지질 않아요. 우리 죄가 없어지려면 죄가 없는 사람이 나의 그 죄를 위해서 대신 죽어야 되는데 이 세상은 어떤 사람이든지 죄 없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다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 죄가 없어요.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고 예수님은 성령으로 태어나셨고 완전한 하나님이고 완전한 인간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만이 우리 죄를 없애버릴 수가 있어요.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우리의 죄를 없앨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오직 우리 죄를 없앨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 예수님만이 우리 죄를 없앨 수가 있어요. 왜냐? 그분은 그분 자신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분 자신이 죄 없이 태어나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빌려가지고 성령으로 잉태하여 태어나게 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죄가 일 퍼센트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 예수님만이 우리 죄를 없앨 수가 있어요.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아무리 위대한 사람이라고 사람들이 부르는 사람들이 태어났다 할지라도 그분들은 우리 죄를 없앨 수가 없어요. 우리의 죄를 없애고 우리를 천국으로 가게 할 수 있는 분은 오로지 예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이 바로 여러분의 구원자예요.
아멘.
이 예수님이 여러분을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셔서 고통을 당하시고 피를 흘리시고 모든 대가를 다 치러버렸어요.
주여.
그래서 그 즉시 예수님을 믿은 사람은 죄가 싹 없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얼마나 좋아요.
아멘.
자기가 죄를 아무리 졌는데 그 돈을 뭐 만불 내도 죄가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뭐 죄를 졌어도 이제 뭐 돈을 내면 없어지는 방법이 있죠. 그러나 우리가 지은 죄는 돈을 내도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피를 흘려줬기 때문에 우리의 죄가 없어졌다는 사실을 여러분 확실히 믿어야 돼요. 그래서 예수의 피가, 피를 믿음으로 여러분들은 죄 용서함을 받을 수가 있고 천국을 갈 수가 있어요. 믿습니까? 그래, 그 천국을 갈 수 있다는 것만 생각해도 사실은 너무 기쁜 거예요. 거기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아름다운 곳이 너무나 많아요.
주여.
길은 황금으로 깔려있죠. 거기에는 열두 실과를 맺는 과일나무가 있어가지고 그 이 세상에는 사과나무는 사과밖에 열리지 않지만 거기는 사과도 열리고 배도 열리고 귤도 열리고 감도 열리고 온갖 그 과일들이 다 열려요. 한 나무에서 열두 가지 과실을 맺혀요. 그리고 거기에는 생명수의 그런 그 놀라운 그 강도 있고 아름다운 호수가 있고 아름다운 바다가 있고 온 천지의 아름다운 것을 가득 채운 곳이에요. 색깔이 틀린 색깔, 우리가 보는 그냥 하늘 이런 칼라가 아니라 무지개 일곱 색깔뿐만 아니라 거기는 오색 찬란한 아름다운 색으로 장식되어 있는 하늘나라의 세계예요. 거기는 예수님으로 구원을 받아가지고 마음이 청결하고 깨끗하고 순수하고 이렇게 산 사람들이 전부 다 그 세계에 들어가는 거예요. 전부 다. 그리고 그 세계에 못 들어간 사람들은 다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 이후로 태어난 모든 인간들은, 수많은 사람들은 지금 다 어디에 가 있느냐? 천국에 가 있지 않으면 지옥에 가 있고 둘 중에 하나에 누군가가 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부모님, 여러분의 할아버지, 여러분의 조상들이 어디에 가 있느냐? 둘 중에 하나예요. 천국 아니면 지옥이에요. 가면 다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걸 입증시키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살아있는 사람을 천국에 데려가서 그러한 사건들을 보여주고 그런 사실을 알려주는 역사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림 배우지도 않은 사람에게 그림을 가르쳐주기도 하고, 왜냐? 하나님이 살아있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입증시키는 거예요. 믿습니까? 네 살짜리 그 아키아나라고 하는 그 여자애를 하나님께서 하늘나라에 데려가서 그림을 가르쳐줬어요. 그림. 예수님께서 그 손잡고 그림 그리는 방법을 가르쳐줬어요. 배운 적도 없어요. 네 살 때부터 그림을 그렸어요. 그러니까 얘가 열 살이 됐을 때는 이 세상에 있는 십 대 화가의 한 사람으로 뽑혔어요. 하나님이 가르쳐줘가지고. 그리고 그가 그린 그림은 그림 한 장이 육만 불이에요. 육만 불. 그림 한 장이. 왜냐? 하나님께서 무신론자의 가정에서 태어난 아이를 특별히 뽑아가지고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다. 그 예수님이 실제적으로 존재하는 분이다. 그래서 알려주기 위하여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예수님을 그림으로 그렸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림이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과거의 화가들은 그냥 그린 걸 상상으로 그렸지만 얘는 실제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보고 그래서 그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림 그리는 방법을 가르쳐줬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실 때가 가까웠어요. 지금 예수님 오실 날이 가까웠기 때문에 자꾸 하늘의 모든 비밀들을 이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국이 확실히 있다는 것을 각 나라 사람들에게 천국을 데려가서 보여주기도 하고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 가지고 정말 천국이 있습니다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시대예요. 옛날에는 그런 것이 별로 없었잖아요. 그러나 지금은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왜냐? 이 세상은 이제 곧 멸망이 가까웠어요. 하나님께서 심판할 날이 가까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하나님 사랑하는 자를 다 천국 데려가기 위하여 자꾸 천국이 있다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고 있는 거예요. 이제 저도 여러분들에게 천국이 확실히 있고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에서도 한 사람은 천국에 들어가고 한 사람은 지옥에 들어가고 바로 예수님을 의지하고 구원을 받은 사람은 천국에 가는 것이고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은 지옥에 가는 것이고 이것을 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나이가 들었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천국으로 가는 사람은 쭈글쭈글한 그 모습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가장 아름다운 예수님과 같은 삼십 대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화돼가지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국은 늙은 사람이 아무도 없대요. 가본 사람들이 전부 다. 그러나 지옥은 쭈글쭈글 늙었으면 그 늙은 모습 그대로 지옥에 떨어져서 고통을 당하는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하나님 예수를 믿는 것이 축복이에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나를 예수 믿게 해줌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나를 천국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기뻐하는 거예요. 항상 감사할 수 있고 항상 기도할 수 있고 세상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할렐루야. 세상 사람들이 천대해도 할렐루야. 배가 고파도 할렐루야. 나는 조금 있으면 더 좋은 하늘나라에 가서 마음껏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 집이 없어도 할렐루야. 나는 하늘나라에 가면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지어놓은 집에 들어가서 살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 병이 들었다 하더라도 걱정할 것 없어요. 나는 하늘나라에 가면 병 들지 않은 모습으로 영원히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감사할 수가 있는 거죠. 오늘 여러분들은 이 천국이 확실히 있다는 걸 믿으시고 끝까지 예수님의 소망을 버리지 마시고 끝까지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믿게 해줌을 감사합니다. 구원을 시켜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이제 나도 죽으면 천국 가서 영원히 예수님과 더불어 행복하게 살게 해줌을 감사합니다 하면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말씀을 전한 저를 위해서도 항상 기도해 주세요. 제 이름 홍성화 목사인데 홍성화 목사가 하늘의 그런 신령한 것을 받아가지고 말씀을 우리들에게 잘 증거해달라고 기도를 해주세요. 믿습니까? 예, 사도 바울도 기도를 부탁했죠. 꼭 기도를 해달라고 말씀을 잘 전해주시도록 사도 바울, 위대한 사도 바울도 기도를 부탁했어요.
저도 여러분들에게 기도를 부탁하는 거죠. 여러분의 기도할 때 하나님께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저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제가 은혜를 받아가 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때 그리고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고 천국의 소망을 가졌다 그러면 그 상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준 그 사람에게 상이 임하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하면 하늘나라 가보면은 생각지 못했던 많은 상을 받게 되는 거죠. 왜냐? 그 사람이 그 사람의 기도를 통해서 은혜를 받아가지고 일을 많이 하면 그 일한 많은 것이 많이 일한 그것이 바로 그 사람에게 임하는 거예요. 기도해준 그 사람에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늘나라에 가면 상이 없는 것이 아니라 다른 영혼들을 위해서 다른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했으면은 그 기도의 상이 하늘나라에 쌓여서 그 사람이 나와서 많은 일을 할 때 그 상이 바로 기도해준 그 사람에게도 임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늘나라에 가면 상이 엄청나게 많이 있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다 하늘나라에 가서 많은 상 받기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